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어이구, 나 말실수, 이게 좀 약간 내가 조금 막 흥분하다 보면 말실수하는 게 있는데, 약간 기분 이거 내가 말, 나 좀 조심해. 나쁘지 않, 괜찮지? 아. 나 오늘, 근데 나, 여러분, 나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왜냐면은 저 이따 오늘 가왕대전 있으니까 오늘 목 관리도 좀 하고, 예. 목 관리도 좀 하고, 이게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죠? 오늘 또 제가 10시에 해야 되니까, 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각자 뭐 안 주무시는 분들은 뭐 연진님, 뭐 재웅님, 그 덕선님 방 가셔서 이렇게 뭐 채팅도 치고 이렇게 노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연이 고생했고, 튜브 형님, 애기튜브님 고생하셨고요. 설 연휴, 아 맞다, 설 연휴 잘 보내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내려가시고 올라오시는 분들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 때 너무 많이 먹고 이렇게 막 떼지 대지 말고 적당히들 드시고요. 예. 햇살 형님 오늘 감사합니다. 스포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내가 맨날 방종 이렇게 그냥 하고 하니까 팬닉이 많이 없어졌, 아니구나. 아직도 많구나. 오, 오랜만에 한번 읽어볼까? 오랜만에? 아, 야경꾼님, 쿠쿠, 야경꾼, 너바나, 홍커스, 합방, 풀이 누나, 풀갖고, 판돌, 크롱또동, 초초리, 찐빵, 찐끄, 진호, 중모, 장보감입니다.
내일 본.
<clears throat> 아, 1, 2 응원해. 유원이, 우쭈쭈, 영희 형님, NK, 아, 진짜 형님, 시부레 형님, 숨결, 순이, 아, 그러니까 그냥 읽을게요. 소리, 설악산, 사단장, 빡대가리, 삐깨고, 불꽃, 바다리얼, 밑대로, 먹방환영, 만숭이, 로트, 레디, 레드제이, 라엘, 뽀, 또삐, 떠롱덕후, 딩이냠, 다크남서, 니말마, 논쓰레기, 양양수, 남빠기로, 나인, 나이샤, 까칠력, 부야, 구독, 고디바, 건희, 간지영, 하트, M제, VVIP, 토마스, 굿, 자이언트, 시뱅이, 19세 미만, 수야, 또, 많이 없어졌나? 팬닉이? 아니구나. 여기 있구나. 숯뿌려, 꼬요, 창가에, 짱나. 제가 원래 팬닉만 읽고 이렇게 했었어요. 다른 분들 뭐 안 서운해서 다 팬인데, 원래 인사를 옛날부터 막 방배돈 때는 항상, 이렇게 다 읽어드릴 수가 없으니까. 아, 여기 또 있네. 폭스, 헬리서, 행복수, 한라산, 하하, 하이, 피구, 푸아, 티아고, 플레어, 코드레드, 캬오, 카이 추천엄 체리시 청단 쫄보 째윤째윤 짱나 좋아 조스바 구육 족구어 인지 이뻐 응한서 음호째 의구 월강 우락한 요가보 완마 엄마엄마 엄마시다 수키 성지 성일 선유 뽀보 빠니 비버 봉사딸추 뱀프 박소장 박남순. 왜 이렇게 많아졌어? 몽세물 밍밍키 박남순 베이커리 멋진 놈 마이크 뭐야 왜 이렇게 늘었어? 오랜만 나 진짜 몇 달 만에 읽는 거야. 날 보기에 딱대리 DVD 대물남수 달 못 가겠는데 이 띠바 아니구나. 달달이야 담비 남탱이 남선 남셀로게 날려버려 쿠루쿠루 공무 걸투 건물주 가지머 스마일 영어 땡 486 486님 웁스 아다다 또 여기로 가면 건빵 팬닉도 있다고. 여기까지 못 읽어 씨. 자, 어딨어? 있는데. 와씨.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자, 잠 안 오시는 분들 그쪽으로 가세요. 뭐야 없어. 어디로 가야 돼? 아, 노래 끝났다. 아, 밍밍키. 아, 전사남순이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수고했어.
아, 밍밍키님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갈게요. 갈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어 굿모닝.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네.
수고했다 물결표 물결표.
오늘 가왕대전 있습니다. 10시에. 이따 봬요.
멈추고 두 눈이 멀었죠.
아, 맞다. 딴방 가서 남순업 하지마. 남순업. 어? 그거 진짜 하지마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생각하면은 남순업 하지 마세요. 딴방 놀러 갈 때. 아시겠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 간다면.
먼 곳만 바라보고
잘 주무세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내 맘 모른 척하네요.